6구 인덕션 간택기 인덕션 낮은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 충남 공주에 너무 이쁜 카페에 다녀왔습니다. 캠핑장 컨셉의 카페라 맛있는 음료도 있지만 브런치 메뉴를 준비하고 계세요. 추가 메뉴를 위한 주방 정리가 한참입니다. 완전한 오픈 주방이에요. 요즘 핫하게 찾으시는 6구 간택기입니다. 1인분의 조리에 잘 맞는 화구당 소비전력 2kW이며 화구의 크기는 16cm입니다. 총 12kW입니다. 화력은 가스화구 1열 화구보다는 보통 1.5배 센 편이고 고화력이라고 나온 제품보다는 조금 센 편입니다. 그리고 5kW 인덕션 낮은렌지는 가스 2열 화구보다 센 편입니다. 50리터 이하의 육수에 적당하고 그 이상은 용량에 맞는 제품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험 가능합니다. 전시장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